기린.
기린, 기린,
기린,
자, 읽어보자.
기린,
오늘 읽을 책은 기린.
기린 책.
음, 일로 와.
커다란 충무가 아니라 기린.
음, 나무 뒤에 누가 숨어 있어요. 누구일까요? 여기 뭐가 있네?
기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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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린.
기린이에요. 기린은 몸에 얼룩덜룩한 무늬가 있어서 나무 뒤에 잘 숨을 수 있어요.
그런데 나무는 나무 잠깐만, 나무는 무늬가 없잖아요.
기린은 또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음, 나무는 무늬가 없어요?
네.
나무에도 결이 있고 무늬가 있어요.
나 안 보여.
여기 이렇게 무늬가 있잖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laughs> 그런데 무늬가 달려있네.
어. 어. 기린은 몸에 무늬가 있지?
네.
기린은 높은 나무의 잎을 먹을 수 있어요. 기린은 목이 길어서 높은 나무의 잎을 따먹을 수 있어요.
우와, 이거 둘이야. 이거 뭐예요?
혀, 혀. 혀로 이렇게 나뭇잎을 싹 감싸가지고 먹는 거야.
일, 이, 삼, 사, 오, 육, 아니,
이것도 먹어도 있는 거.
자, 기린은 사람과 같이 목뼈가 일곱 개예요. 하지만 목뼈가 길어서 사람보다 목이 훨씬 긴 거예요.
일,
자, 세봐. 하나,
아, 둘, 아니, 잠깐만, 여기부터 쓸래. 일, 이, 잠깐, 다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어, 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그렇지. 냠냠 맛있다.
누가 이상하냐면 여기 중에서 얘가.
음, 냠냠 맛있다.
얘가!
기린은 높이 있는 잎도 쉽게 따먹어요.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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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까요?
아빠, 그러네 영상 만드는 거야?
음.
누가?
아, 영상, 영상.
주세요.
자, 가시가 있는 나무의 잎을 먹을 수 있어요. 아카시아에는 뾰족한 가시가 있어요. 기린은 긴 혀를 요리조리 움직여 가시를 피해 연한 잎을 골라 먹어요.
음,
우와, 맛있는 아카시아다. 기린이 잎을 먹으려고 해요.
내 발 보린다, 내
음.
얼른 먹어야지.
발. 내 발 보려, 내 발.
기린이 어, <laughs>
이거 뭐야?
<laughs>
어, 얼른 먹어야지. 기린이 긴 혀를 쭉 뻗어요. 기린, 기린이 가시를 피해 긴 혀로 잎을 감아 뚝 뜯어요. 아, 맛있어.
내,
기린이 우물우물 맛있게 먹어요. 자, 여기 이건 뭐야? 기린은 미모사나 소시지 나무를 비롯해 약, 어, 열매가 소시지, 소시지 같이 생겼다고 해서 소시지 나무인가 봐.
소시지에 나무가.
약 백 가지나 되는 식물의 잎과 껍질, 열매 등을 먹는데요.
이건
음, 소시지 나무. 이건 뭘까? 미모사.
이게 미모사야, 미모사.
잠깐만, 쪼제지 나무.
그렇지.
소세지 같이 생겼어요, 얘가.
목과 뿔로 힘겨루기를 한대요.
와!
수컷 기린은 목과 뿔을 부딪혀 힘겨루기를 해요. 누가 힘이 센지 겨루어 볼래? 기린 두 마리가 나란히 서요. 힘겨루기에서 이기면 어떻게 될까요?
어, 누가 이기냐면, 닝닝닝, 아주 키, 아주, 아주 몸도 세고 키가 아주 큰 얘가.
이야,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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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힘겨루기 이기면 무기의 대, 무리의 대장이 돼요.
아,
대장!
내가 이겼어요.
대장!
내가 이겼다.
라엘아, 이쁜 표정, 이쁜 표정. 대장!
내가 이겼.
어, 힘겨루기에서 이기면 무리의 대장이 돼요.
또 내 말 보린다, 내 말 보린다.
기린 두 마리가 이렇게 있죠? 누가 힘이 센지 겨루어 볼래? 기린 두 마리가 나란히 서요. 내가 너보다 세지? 긴 목을 부딪히며 힘겨루기를 해요. 자, 기린은 먼지 바람을 잘 견딜 수 있대요. 초원에는 뿌연 먼지 바람이 많이 불어요. 기린은 독특한 눈, 코, 귀로 먼지 바람을 막아요. 콧구멍을 꽉 닫아 코로 먼지를 들어오지 못하게 막아요.
여기, 이렇게 코를 막았어요.
어, 그렇게 코를 막는 거야. 긴 털이 귀로 먼지가 들어오지 못하게 막아준대요.
어, 이렇게?
어. 소아야, 조금 기다려.
여긴 어, 여긴 뭐야? 여긴 뭐냐고.
응, 그건 무늬야, 그냥 무늬. 어.
이건 눈.
속눈썹, 긴 속눈썹이 눈에 먼지가 들어오지 못하게 막아준대요. 그래서 기린은 먼지 바람을 잘 견딜 수 있어요. 기린은 서서 잠을 잘 수 있대요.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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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기린은 적이 나타나면 재빨리 도망가려고 선체로 잠깐씩 잠을 잔대요. 뒤에 적이 오는지 잘 살피자. 기린 둘이 서로의 몸에 기대서 자요. 기린은 안전한 곳에서는 앉거나 누워서 깊게 자기도 해요. 하지만 오래 자지는 않아요. 기린은 키가 크고 눈이 좋아서 나무 너머 멀리까지 볼 수 있어요.
찾았다. 예?
그래서 적이 나타나면 기린은 쉽게 알 수 있어요.
이, 가려다. 그런데 얘는, 얘는 원래, 찾아.
얘는 뭐야? 사자.
그런데 얘는 멀리까지 볼 수 있고, 얘는 여기만 볼 수 있고.
기린. 어, 왜냐면 키가 작으니까. 음.
그렇게 밝게 볼 수 없지 뭐.
기린은 발로 세게 찰 수 있대요. 세게! 기린은 다리 힘이 세고 발굽이 단단해서 발로 세게 찰 수 있어요. 가끔은 뒷발로 차서 사나운 사자의 공격을 막아내기도 하지요.
먹었다.
저리 가! 기린이 사자를 뒷발로 뻥 찼어요. 모든 기린이 사자의 공격을 막아낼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힘이 약한 기린은 사자의 공격에 당하고 말지요.
낙하는 여기까지.
이것저것 잘하는 초원의 재주꾼 기린은 오늘도 초원에서 바쁘게 하루를 보낼 거예요.
여기키니 꿈 키키키
기린은 어떻게 자랄까요? 아기 기린이 태어났어요.
여기까지. 바바
엄마 기린이 아기 기린을 핥아주고 있어요.
바바바바 바바바바 여기까지.
자, 아기 기린은 육 개월에서 구 개월 동안 젖을 먹으면서 자라요.
어디에 묻지?
쭈쭈. 젖을 먹으면 아기 기린도 엄마 기린을 따라 풀이나 나뭇잎을 먹어요.
편이 까지. 다리
세 살에서 일곱 살이 되면 다 자라서 짝을 만날 수 있어요.
빼요. 내 눈이 덕분에 뛰어.
결혼하는 거야. 자, 기린처럼 풀을 먹는 초식동물은 무엇이 있을까요? 코끼리, 얼룩말, 물소, 코뿔소, 누.
너는 가 너무니 자주 캐더니 너는 눈 누 물쪽
누. 얘는 누라는 애야. 물소는 어디 있어? 물소. 그치. 끝.
까까꼭.